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부천시 소사본동입니다. 1호선, 서해안선, 대곡소사선이 지나가는 트리플 역세권인 소사역이 도보 8분 거리에 있는 신축 빌라에 나와 있습니다. 인근의 초중고 서울신학대학교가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대학병원, 종합병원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. 본 집은 3룸에 욕실이 2개, 발코니가 한 군데이며 실사용 면적 20평대인 구조입니다. 안녕하세요. 한걸음하우스의 황용준 실장입니다. 영상 보시면서 집 끝까지 구경하시고 제일 중요한 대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 집은 생애 최초 기준으로 실입주금이 2천만원 정도 필요하고요. 하지만 저희 한걸음하우스에서는 돈 없이 입주하실 수 있도록 실입주금 0원으로 맞춰드리고 있습니다. 또한 추가 여유자금이 필요하신 분한테도 최대 2억까지 여유자금 대출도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 회사는 1금융권 3%대 저금리 대출 프로그램으로 컨설팅해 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 법무팀이 다른 은행보다 훨씬 유리한 조건으로 대출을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. 실입주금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기존 대출이 있어서 대출이 안 나오시는 분들 또는 직장이 없어서 4대 보험이 없으신 분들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상담은 언제든 무료이니 부담 없이 받아보세요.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는 3억대 신축 빌라, 이제 당신이 이 집의 주인공입니다. 서울, 경기, 인천권으로 신축 매물 다량으로 보유 중에 있습니다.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집 선택부터 대출 마무리까지 원스텝으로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는 모든 진행사항을 진행비 없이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한번 믿고 맡겨주십시오. 분명히 만족하실 겁니다. 지금까지 한걸음하우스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